하나, 둘, 셋! 안녕하세요! 안녕하세요. 네, 저희 MC 선반전 제2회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! <laughs> 자, 뒤에 이제 보이시죠? 네. 사다리, 이번 게임은 저희 사다리 게임. 응? 사다리 게임. 네, 사다리, 타기. 사다리 타기. 오케이, 사다리 타기 게임. 이제. <laughs> 가위바보로 순서를 정하자 일단. 공격할래. 갈바 그러면 여기서 사람이 그 아. 방향을 정하 하자. 오케이 오케이. 시야 많이 열리잖아. 갈바보. 왼쪽 오른쪽. 오른쪽. 오케이 오케이. 지혁이 형부터. 레츠 t s 야 조사야. One two, three, 이게 부담감이 부담감이 생겼다. 반갑습다 어, 우리 원철이가 말을 잘못 하는 스타일기데 조심해 볼게요. 어, 열심히 잘했어요. 오늘의두 번째 메인 오늘 그 뽑은 거죠. 두 네. 번째 메인 MC 정원철군. 보 <laughs> <정범철군. 웃음> MC 또 맡게 됐네요. 우리 우와. 윤철이. 예! 마지막! 제일 중요하잖아요 맞아. 아, 아아 우리 대표님께 음 회사 회사 카드를, 회사 카드를 받아온 회사. 용장! 회사 <laughs> 대표님! 카. 회사 카드를 받아오는 형진이! 봐밤 <laughs> 예 <laughs> 저희 이제 마지막! 저희 목요일 밤 8시 V f 시청 꼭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! <웃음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웃음> 안녕!